교회 다니는 사람은 교인이라고, 나 교인이다, 우리 교인 중에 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어, 이건 좀 포괄적인 명칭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교회 다니는 분들 향해서 교인이라고 부르는데, 정말 신앙의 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들을 부를 때는 교회는 거룩해진 사람들, 예수 이름으로 거룩해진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을 거룩하다고 부르는 사람들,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을 일컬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속하심을 통해서 거룩해졌다. 그래서 성도다. 이렇게 거룩한 무리, 그래서 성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또 성도라고 불리움을 받는 사람들이 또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예배하며 주님 전에 모여서 예배하는 거룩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일컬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이름을 소개할 때 안 믿는 분들이나 누구에게 나 교회 다니는 교인이야 라고 소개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나 예수님의 사람이야, 그리스도인이야 이렇게 소개하시겠습니까? 네, 그리스도인이라고 소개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만들으시고, 그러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하지 않으면 하나님 우리 안에 나타나지 않으셔요. 하나님 우리 안에 나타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그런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해진 사람 가운데만 역사하셔요. 그 거룩해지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거룩하게 변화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이제 초점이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인 됨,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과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 지표가 뭐냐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신 걸 믿으면 예수님의 내 죄, 더러운 죄, 악한 죄, 내 잘못된 인생들, 이런 인생들을 다 용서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이제부터는 너는 거룩한 사람이야 라고 예수님이 불러주셔요. 이 거룩한 사람이 되는, 성도가 되는 방법, 그리스도인이 되는 방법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죄값을 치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믿을 때, 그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의 대속의 은총이 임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걸 믿을 때 그 믿는 사람을 주님께서 그래, 내가 너를 거룩하게 할게. 이제부터 너는 거룩한 사람이야. 그러면 그 사람이 거룩한 사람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말씀이 여러 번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십오 절에서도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의 출발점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걸 믿는 것이고, 이걸 안 믿으면 그냥 교인일 뿐이에요. 교회 다니는 교인. 그러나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고 지금도 나를 대신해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면 그리스도인이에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냥 교회만 다니는 교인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어. 그래서 내가 죄사함을 받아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어. 복 있는 사람이 되었어. 예수님이 지금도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셔. 그 예수님이 나의 앞에 가셔서 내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모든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모두를 하고 예수의 앞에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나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대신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믿는 사람들을 내 대신 죽으신 예수님, 내가 죄를 지었어. 내 대신 죽으신 예수님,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사는데 힘들어, 힘들면 주님 나를 대신한다 하셨으니 주님 앞에 가셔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그래서 십자가 그늘에 숨어서 예수님 앞세우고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다는 사실을 이 믿는 믿음, 이 믿음이 그리스도인 되게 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인을 살아가는 힘이 거기서 나와요. 모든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와 걱정과 수많은 세상의 삶의 문제들이 쌓여 있더라도 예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예수님이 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이걸 믿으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 되는 것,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것, 예수의 안에 있고 예수의 이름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이 여러분을 대신해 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대신 자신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주셨을 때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고 고린도후서 팔 장 오 절에는 얘기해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따라 나를 위해서 그냥 죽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심을 통해서 어떤 계획이 있으셔요.
왜 나를 위해서 죽으셨는가? 그 다음에 주님이 우리를 위해 죽으신 것은 나 개인만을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니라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그래서 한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니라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이지만 여기 있는 모든 사람이 다 포함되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 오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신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사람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돼요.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죽으셨으니까. 근데 믿는다는 건 뭐냐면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예수님과 하나 되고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예수님이 내 대신 할 수 있도록. 믿는다는 게 뭐냐면 믿는다는 거를 맡긴다, 위탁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믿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내 대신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면 어떻게 해요? 내가 해야 될 거를 맡겨야 되죠. 위임을 해야 돼요. 위임하고 위탁을 해야 돼요. 이게 믿음이에요. 많은 분들이 믿음이 없는 거는 예수님께 맡기질 못해요. 맡기지 않으면 해결 안 돼요. 그렇잖아요. 뭐 우리가 물건을 위탁해서 어디 보내려고 할 때 이 물건을 택배하는 데 갖다 맡기잖아요. 근데 거기 그거 잘못될까 봐 못 믿으면 못 맡기는 거죠. 어떻게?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물건 자기가 가지고 가야지 뭐. <laughs> 많은 분들이 자기 자신을 예수님께 맡기지 못하고 자기가 들고 돌아다니는 경우가 많아요. 자기 문제를. 자기 인생의 문제를 자기가 끌어안고 막 다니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막 힘들어서 뭐 해결도 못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 믿는 건 뭐냐면 내 인생의 문제를 예수님께 위탁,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위임장을 써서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내 대신 해주세요. 위임장 쓰는 게 신앙 고백이에요. 믿음 표현이. 이제부터 예수님이 내 대신 해주세요. 맡겨. 그럼 예수님이 처리해 주셔. 할렐루야. 예수님이 처리하시도록 예수님께 위임하시고 위탁하시고 여러분 자신과 여러분의 인생을 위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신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대신하여서 자신을 주시는 이 놀라운 은총은 위탁하는 믿는 사람에게만 주어져요. 모든 사람에게 하셨지만 믿는 사람. 그래서 예수님께 자신을 위탁하고 맡기고 그리고 주님께 위임하고 믿음으로 가는 사람에게는 그때부터는 인생이 달라져요. 오늘 성경 말씀, 유명한 성경 말씀, 오늘 이 말씀은 꼭 외워야 되는 말씀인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바로 예수님께 자기의 나를 대신하시는 예수님께, 모든 사람을 대신하시는, 우리를 대신하시는 예수님께 자기 자신을 위탁하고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이면 개인을 맡기고, 우리 가정이면 가정을 맡기시고요, 교회면 교회를 맡기시고, 여러분의 사업이면 사업터를 맡기시고요, 여러분의 농토면 농토를 맡기시고, 여러분의 직장이면 직장을 맡기시고, 여러분의 인생길 모든 것, 이 나라를 맡기시고, 우리의 삶을 맡기는 거예요. 그럼 주님이 대신하시는 거예요. 맡기지 않는 사람은 맡기는 건 믿는 것입니다. 맡기고 순종하는 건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관하시게 하는 거예요. 이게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주관하셔서 뭘 할 수 있도록 주님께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믿는 건데, 맡기지 않는 사람에겐 대속의 은총이 없습니다. 대속의 은총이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가 없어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얘기는 뭐예요? 거듭났다. 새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다시 태어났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시 태어납니다. 왜? 죄 가운데 있고 저주와 사망 가운데 있고 악한 영의 권세, 거짓의 권세, 세상 권세에 찌들려서 막 복잡하게 힘들게 사는데, 이제부터 난 예수님께 다 맡기겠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주세요. 내 영혼과 내 육체와 내 가족과 내 모든 삶과 내 재물까지도 다 맡기겠습니다. 근데 그때부터 그래 내가 할게. 주님이 오셔서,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시는 게 뭐냐면 성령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요즘 신년 새벽 기도 하는데, 신년 저녁 기도해야 하는데, 신년 기도에 오셔서 하나님 만나고 성령님 만나는 경험하셔야 돼요. 성령님이 오셔서 하나하나 우리에게 잘못된 거를 고치시는 거예요. 이게 새 사람이 거듭나는 거예요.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우리 새로운 피조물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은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도록 하실 때 성령이 나타나셔서 내 영혼을 바꾸시는 거예요. 내 마음을, 생각을 바꾸시는 거예요. 내 육체의 체질을 바꾸시는 거예요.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생활 방식을 바꾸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영혼과 육체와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삶의 방식과 여러분의 인생 모두를 새롭게 바꾸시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그냥, 그냥 교회 다니는 교인들은 이 변화가 없습니다. 교회 다니는 교인은 이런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다 맡기고 믿음으로 순종하고 주님이 주관하시도록 행할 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오셔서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하나를 영혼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육체와 삶의 방식과 하나님의 인생길을 보는 시각과 지혜와 능력과 사랑과 소망과 용기를 우리에게 넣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주관하실 때. 이게 예수 믿는 사람의 힘입니다. 여러분이 진정으로 그리스도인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믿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여러분을 다시 새롭게 창조하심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예수님이 왜 그럼 그렇게 우리를 새로운 인생으로 만드시는가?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대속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면서 왜 그렇게 하셨느냐는 거예요. 그 이유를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는데 제가 다른 성경과 함께 찾아본 건 한 일곱 가지가 됩니다. 첫 번째는 여기 십오 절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신 이유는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씀해요. 예수님이 왜, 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예수님이 왜 우리를 구원하셔서 새 사람이 되게 하시는가? 새 사람이 되게 하시는 이유가 첫 번째인데 그게 뭐냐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살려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제부터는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를 위해 살지 않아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위해 살아요. 예수님을 위해 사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는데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내가 먹어도 주를 위해서 먹고 먹지 않아도 주를 위해서 먹지 않고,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그래서 무엇인지 인생의 목표가 예수님을 위해서 살도록 그러기 위해서 주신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신 이유는 십팔 절 성경에 보면 화목하게 하는 자가 되라고 화목하는 직분을 주셨고, 십구 절에는 화목하게 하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와 화목하고 이웃사람과 화목하게 하기 위해서 화목하는 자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신 것 자체도 하나님과 우리 자신이 화목하게 하려고 죽으신 거거든요. 가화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집안이 화목하면 모든 일이 잘 풀려요. 화목하지 않으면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면 인생의 문제가 풀려요. 사람들과 화목하면 모든 문제가 풀려요. 그래서 어떤 옛날에 목사님들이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하나님하고 통한다. 신통하다. 우리 신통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어, 신기하다. 신통한다. 하나님하고 통하면 모든 게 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혼이 강건하면, 영혼이 건강하면 뭐예요? 범사에 잘 되고 형통하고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요한 삼서 이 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통하면, 그리고 사람하고 통하는, 사람하고 통하는 걸 인통. 그 다음에 물, 물건, 물질하고 잘 통하는 건 물통. 그래서 옛날 목사님들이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한다. 여러분, 물질이 안 쫓아와. 이 사람은 사람하고 관계가 나빠서 그래요. 또 인간관계가 잘 안 돼. 하나님하고 관계가 안 돼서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사람, 신통하고 인통하고 물통하고 만사형통해. 한번 해보시겠어요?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하고 만사형통한다. 안 하는 분은 만사형통 안 하실래요? 다시 한번 할게요. 크게 하세요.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하고, 신통, 인통, 물통하면 만사형통한다. 예, 하나님과 사람과 물질과의 관계가 부드럽게 잘 통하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잘 될 수가 형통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위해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만사형통한 은혜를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화목하는 사람, 주님하고 형통하고 이 화목하는 것은 하나님하고 화목하고 이웃하고 화목하고 물질하고도 화목하고, 물건을 자, 잘 돌보는 사람은 그 물건이 자기에게 혜택을 줍니다. 물건 아무데나 내박치면 나중에 쓰려고 그럴 때 없잖아요. 그러나 잘 준비해서 도우면 나중에 그거 갖다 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들과 화목하고 물질하고 화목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이유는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이십 절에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사신이 되게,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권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신입니다. 사신이 뭡니까? 왕을 대신해서 가서 왕의 의견을 전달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입었다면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사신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나가는 그 사람이 누구냐면 그리스도인입니다. 자기를 확인해 보세요. 나는 그리스도의 사신이다. <laughs> 이렇게 하고 한번 해보시라고요. 나는 그리스도의 사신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 어디에? 세상에. 하나님의 사신으로 이 세상에 나를 보내셨습니다. 누구를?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믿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세상에 내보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신이야. 하나님이 이 직장에 보내셨어. 하나님이 내 가정에 보내셨어. 내 이 삶의 자리에 나를 보내셨어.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전도를 하고 의로운 길을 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화목해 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거기를 그럴 때 거기가 무슨 일이 일어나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선교입니다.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파송을 받아서 나가서 선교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는 주변이 좋은 일이 일어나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중국에 유명한 의사가 있었대요. 그 유명한 의사는 환자들이 오면 오는 대로 다 치료를 해. 대단한 의사잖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유명한, 더 유능한 의사가 있었대요. 그 의사는 그 의사가 사는 그 주변에 백리길 주변으로는 환자가 아무도 안 생겨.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보다 병이 들지 않게 하는 의사가 더 좋은 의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의사이십니다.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예수님은 치료자, 예수님이 우리를 대사, 대사로 사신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예수 치료에 예수님이 계셔서 치료하시고 회복하시고 화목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구원하시고 생명을 구원하시고 역사가 일어나도록 사신으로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는 그 주변에 질병이, 악한 어둠의 권세가 틈타지 않도록 주님이 우리를 사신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신 가지고 계세요. 증서를. 마음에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의 사신으로 사랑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고 내가 있는 이 가정과 내가 있는 주변의 모든 환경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책무를 가지고 있다. 화목케 하는 책무를 가지고 있다. 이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내셔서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이유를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이유는 우리를 의로, 의를 이루는 정의, 공의를 이루는 사신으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화평을 이룰 뿐 아니라 의를 이루는, 의를, 옳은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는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해서 죽으신 이유는 사랑하기 위해서요. 사랑하라고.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가? 사랑하는 자가 되라고. 사랑하는 자. 사랑한다는 건 뭐예요? 사랑하는 거는 수고하는 겁니다. 섬기는 겁니다. 봉사하는 겁니다. 대가를 받지 아니하고 주는 거예요. 이게 아가페의 사랑이에요. 예수님이 우리를에게 대가를 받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바쳐 죽으셨습니다. 그것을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목숨을 바쳐 죽으셨으니 주님을 위해서 살기 때문에 그런 사명을 가진 사람이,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 된 이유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서 섬기십시오. 이웃을 목숨을 다해 섬기십시오. 교회를 목숨을 다해 섬기시고, 그리고 가족을 목숨을 다해서 섬기시고, 여러분의 직장을 목숨을 다해서 섬기세요. 예수님이 먼저 주셨어요, 사랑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또 다른 이유는 디도서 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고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셨는가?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은 선을 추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한 청지기, 선한 청지기가 돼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을 위한 일을, 선한 일을 추구하는 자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억하십시오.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서 일곱 가지입니다. 그 모든 것의 기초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떻게? 자신을 죽으시고 나를 대신하신다. 이게, 이게 신앙의 기초예요. 그리스도인 되는 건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셨다는 걸 믿는 거고, 그리고 주님께 다 맡기고 위탁하고, 믿는다는 건 맡기고 위탁하고 순종하고 주님이 행하시도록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오셔서 모든 문제를 처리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왜 그럼 그렇게 하시느냐? 주님이 구원해 주셨더니 가서 잘 먹고 잘 살고 죄지라고, 주님이 구원해 주셨더니 교회 욕이나 하고 목사 욕이나 하고 교인들 욕하고 싸우라고, 주님이 구원해 주셨더니 자기 욕심 채우려고? 아니에요. 주님이 구원해 주셨더니 세상을 지옥으로 만들려고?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 일곱 가지. 예수님을 위해서 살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화목한 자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사람과 화목하고 물질과 화목한 자가 되려 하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사신으로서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파송을 받은 선교사로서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모든 일을 처리하는 사람이 되게 하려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하나님의 의, 공의를 이루게 하려고, 다섯 번째는 사랑하라고 섬기는 자, 여섯 번째는 선한 일을 위해서, 일곱 번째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라고. 요 일곱 가지를 마음에 새기세요. 그냥 다 기억 못 하셔도 하나님을 위해 살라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산다 보면 사랑하게 되고 화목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신으로 일하게 되고 의를 이루게 되고 선한 일을 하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을 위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십사 절과 십오 절, 오늘은 성경을 좀 길게 읽었는데 다 읽으면 좋지만 십사 절과 십오 절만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함께 봉독합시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십오 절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십사 절, 십오 절 다 기억하기 힘들면 십오 절만이라도 기억하고 외우시기 바랍니다. 십오 절을 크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 추가적으로 기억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제 그냥 교인으로 살지 마시고 그리스도인으로 새 피조물로 거듭난 사람, 예수님이 내 대신 죽으시는 은총, 내 앞에 나가셔서 나를 대신해서 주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하세요. 그럼 만사형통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사세요. 하나님이 형통하게 역사하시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면 주님을 위해서 사세요. 사랑하고 화목하고 그리고 주님의 사신으로 전도하고 의를 이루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선을 이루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더 은혜가 더 커져서 더 큰 인생이 될 수 있고 더 행복한 인생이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에 사는 것과 같이 이 세상을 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응답의 기도를 하십시오. 저를 쫓아서 기도하겠습니다.